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나상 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자친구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뭔가 영상을 키는 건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쵸. 제주도 그 서로가 좋은 이유 다섯 가지 그거 이후로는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왜 여기 앉았냐?
맞아. 어, 이거는 제가 준비한 컨텐츠죠, 그쵸?
그쵸?
네, 제가 이렇게 결혼고사라는 아주 재밌는 걸 들고 와봤거든요. 근데 어, 이게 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사실 불화가 일어나진 않을까. 저희가 사실 성격이 달라요. 그 재밌는 거 좋아하고 개그 코드는 다 비슷한데 이제 정인이는 되게 차분하고 섬세하고 저는 되게 불같고, 아, 불같아 보이진 않지만 불같다, 그치?
어, 약간 좀 많이 활동적인 스타일이어서 에스엔에스로만 보던 건데 이제 실제로 하려니까 좀 떨리네.
맞아. 떨려?
<laughs>
우리 과연 결혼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와, 오엠알 카드 진짜 오랜만 아니야?
거의 고등학교로 돌아간.
<laughs> 하이 스쿨로 돌아간 우리의, 이게 근데 답안지를 체크하는 거야?
아니, 그치, 이제 공, 시험 보는 것처럼 그것처럼 풀면 되는 것 같아. 잠깐만.
우와, 과목명이 갈등 해결 영역, 주 결혼 준비 영역, 육아 영역, 자신관리 영역, 취향 이해 영역, 뜨밤 탐구 영역 이렇게 있습니다.
자산관리까지?
<laughs>
이거 너무 저- 복합적인데?
뭔가 내가 봤을 땐 최악의 점수를 맞이하지 않을까. 아, 여기 적혀있네.
그러니까 서로 겹치는 게 뭔가 하는 거 아닌가? 아, 그렇네. 어, 봐봐. 뒤에 커플 궁합도.
아, 한 개에서 열 개가 십 퍼센트. 야, 우리 십 퍼센트 나오면 어떡해.
음,
이 년을 만났는데. 우리 몇 개 맞을 것 같아?
우리 한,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는 나오지 않나?
팔십 퍼센트? 그럼 사십일 개.
십 개지?
저는 이십일 개에서 삼십 개 예상합니다.
의도적으로 <laughs> 컨텐츠 각을 뽑기 위한 불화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저는. 아니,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띵동댕동.
땡동.
저희 그래도 일단 문제 풀기 전에 저희 둘 다 왼손잡이잖아요?
음, 그쵸?
이건 데스티니다.
아, 이 정도면은 먹고 들어간다.
그쵸?
뭐.
아, 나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오엠알. 일 교시 결혼준비 영역. 띵동댕동.
땡동.
저희가 이제 집중해서 한번 풀어보고 리뷰를 같이 얘기해보는 게 더 재밌겠죠?
음, 그쵸?
그쵸? 아, 이건 조금 팔 번은 전 개인적으로 유난히 힘들었던 하루를 보내고 퇴근했을 때 배우자가 해줬으면 하는 행동 다 좋으면 어떡하죠? 이거 하나밖에 선택이 안 되는데. 뭐 말없이 안아주기, 애교 부리면서 기분 풀어주기, 술 한잔하면서 대화하기, 날 힘들게 하는 사람 같이 욕해주기. 다 좋을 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것도 하나의 역경 아닌가? <laughs> 일부러.
아, 그치. 야, 이 교시부터 아찔하다. 재밌다. 전혀 생각해보지 못하는 거를 뭔가 이색적이게 할 수 있는 것 같아. 다 했나요?
네네.
자, 그러면 저희 일 교시 결혼준비 영역. 자, 일 번은 십 번에 사 번.
이 번. <laughs>
야! <laughs> 네 개 맞았어, 서로.
아, 그러니까 팔 번에 삼 번은 나만 마시고 그냥 얘기를 하고 싶다 이거였어.
어, 틀린 거를 좀 끝나고 다 같이 얘기해볼까?
그쵸?
그치. 이 교시 갈등 해결 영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배우자를 다 돋보기 하네요.
갈등 해결 영역 일 번에 사 번.
일 번.
야! 한 개 맞았어! 아직. 야, 갈등 해결 영역 진짜 둘이 이렇게나 다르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laughs>
삼 교시 육아 영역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똥땡동.
띵동댕동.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랑 민경이는 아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육아 영역에선 조금 많이 맞지 않을까.
음, 괜찮지 않을까.
네. 다 풀었습니다.
자, 저희가 그렇게 약간은 잘 맞을 거라고 생각했던 육아 영역 부분이 몇 개가 맞을지. 자, <laughs> 자, 일 번에 삼 번.
과연 떡밥을 회수할 수 있을지. 삼 번.
십 번에 삼 번.
삼 번. 오,
오, 나, 야, 제일 최고, 최고 점수야, 지금.
여섯 개. <laughs> 여러분, 많이 맞출 거라 했지 다 맞춘다는 얘기는.
<laughs> 아, 그래도 지금까지 역대급 점수야.
<laughs>
자, 이번에는 제사 교시 자산관리 영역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관리 영역.
띵, 동, 땡, 동.
띵동 땡동. 아, 근데 대출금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나?
근데 뭐, 와. 아, 나 근데 나 이 자산관리 영역도 뭔가 감이 안 온다. 너랑 나랑 어떻게 또 다를지.
사실 이건 별로 안 중요해요.
왜요?
서로 맞춰 나가는 게 중요한 거지.
아, 자산관리 영역 일 번에 오 번.
그러면 오 번.
오, 웬열?
어, 그래도 나름 돈에 관해서는 생각, 생각보다 잘 맞네.
아, 그니까 약간 조금 괜찮은데? 몇 개냐? 서술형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 쏘쏘.
어, 이게 갈등 해결보다.
아, 벌써 여러분 오 교시입니다. 실제로 오 교시에 뭐지? 한국사인가?
아니지, 사 교시가 그거지. 한국사.
어, 그럼 사탐이네. 사탐 선택 일, 택 일. 제 오 교시 취향 이해 영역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를 각 번호당 하나씩?
아, 이게 부분 점수네.
어. 아, 그냥 해당되는 사항을 그냥 동그라미 치는 거구나.
어, 어. 응, 응.
느낌적인 느낌. 와, 육 교시 대박. 아직 오 교시야. 근데 육 교시 레전드. 육 교시가 마지막이냐?
뜨바?
어.
이것도 중요하지. 느낌적인 느낌은 미친 거 아니야?
그게 내가 너랑 아까 얘기한. 어, 나 느낌적인 느낌 고른 거 같은데?
어?
<laughs>
입원했어?
레전드.
<laughs>
와우.
자, 일 번에 일 번에 일 번 계획, 일 번에 이 번 최저가. 어, 일 번에 사 다시 오 느낌, <laughs> 느낌, 느낌.
찾아보고 철저히. 안돼, 나 오 번은 나 둘 다야. 뭔가 하나만 정하기가 좀 그래, 이건.
난 액티비티인데? 아, 나도 둘 다긴 해. 그럼 이거 맞는 걸로 하자.
음, 맞는 걸로 하자.
야, 이것도 많이 다르다, 취향도. 아, 나 진짜 너가 기르는 돼지처럼 나온다니까, 지금? 이거 꼭 넣어줘, 편집에.
<laughs>
미니가 기르는 돼지처럼 나오고 있어.
그렇지 않아요.
자, 제육 교시.
지금
제육 교시 뜨밤 탐구 영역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민망해. 아, 이거 조금 찍히고 있지? 자, 제 민망한 뜨밤 탐구 영역에 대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민망한 아인교.
<laughs> 그치, 어.
근데 이건 약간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육 번은. 저희가 잘 모르는 부분이고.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 제일 많은데? 어, 문제 있다, 이거. 일곱 개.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너스 영역이 있는데 저희가 이것도 후딱 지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해서 결혼고사를 끝냈습니다.
진지하게 풀 줄 몰랐는데, 아, 진지하게 생각하게 만드는 구절들이 있어갖고.
맞아, 맞아. 진짜. 근데 저희가 그러면 몇 개 맞은 거죠, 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지금은 객관식은 다 끝났고 서술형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 텐데, 로또 일 등에 당첨돼서 세금을 떼고 나니 이십억이 남았다면 어떻게 쓸 것인가? 너는?
친가 부모님, 외가 쪽, 그 장모님, 장인어른 각각 한 명당 억씩 주고 일억씩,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 둘이 쓰는 걸로.
응. 저는 저희 부모님 집 사드리고 정인이 어머니 아버지도 집 사드리고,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치, 사실 도, 음, 안 돼?
근데 어쨌든 의도는 비슷하니까 맞은 거죠.
돈이 생기면은 친척이나 이제 가족, 이제 외가 쪽 그런 데 많이 쓰지 않을까?
그쵸.
우리 삼십일 개.
삼십일 개 맞은 거야?
어, 육십 퍼센트다.
오, 조금 달라도 괜찮아요.
달라도 괜찮아요. 조금만 아껴주고 이해하면
조금만 아껴주고 이해하면 더욱 재밌는 일, 일들이 많을. 야, 나쁘지 않다. 친하게 지내자.
파이팅!
화이팅!
어허.
오.
네, 그래서 저,
야, 내가 딱 맞췄네. 내가 아까 삼십일 개에서 사십 개를 거라고 그러지 않았어?
아, 그랬나?
아, 빨리 증거자료. 이십일 개에서 삼십 개 예상합니다. 그 부분을 넘어가 보자. 갈등 해결 영역.
그 오답노트 적듯이 꼭 넘어가야 하지 않나.
아, 맞아요. 일 번에 사 번 맞나요?
저 일 번이요.
아, 대화하지 않고 회피한다.
음, 사실 이거는 성향 차이여갖고.
그쵸, 제가 회피를 좀. 맞아. 삼 번에 이 번?
사 번.
음, 알아서 하겠다고 간섭하지 말라고. 근데 뭔가 알아서 하겠다고 간섭하지 말라면 더 걱정할 것 같아. 나는, 우리 엄마 아빠는.
음, 난 평소에 그냥 알아서 한다고 말해갖고.
음.
사 번이 진짜 웃겼는데? 사 번이 저는 그러니까 배우자와 지인들이 자꾸, 그러니까 정인이가 이제 자기 친구들을 초대하면은 어떻게 하면 저는 그냥 같이 신나게 논다.
<laughs> 아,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 자리에서 딱히 불편할 것 같지도 않아, 나도.
음,
근데 이제 정인이는 지인들에게 싫은 눈치를 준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자꾸 집으로 초대하면은 <laughs> 힘들지 않을까.
계속 오면은 <laughs> 배우자가 술을 먹고 매일 늦게 들어온다면 정인이는 오 번에 이 번 똑같이 나가서 놀겠다고 <laughs> 협박한다. 저는 좀 더 극단적. 어, 극단적.
극단적으로.
저는 집 비밀번호 바꾸고 문을 안 열어줄 거예요. 얄짤없지?
큰일 났다.
와, 다 틀렸어, 여기. 여기 페이지 저희 다 틀렸어요.
아니, 누차 말했듯이 이건 중요하지 않아.
저희가 나이가 조금 뭔가 애매한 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나이가 뭔가 맘 편히 놀 수 있는 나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없는 나이, 딱 그냥?
음, 칠 년 후에 다시 봐야 되는 이야기라서 저희 입장에서는.
맞아. 이거 다시 나중에 진짜 뭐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보면 너무 추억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살면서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뭔가 저한테는 정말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정인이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부분도 있었고 예상하고 체크했었던 부분도 있었어요. 저희는 만난 지 이 년이 됐는데 그래도 서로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아직은 저희도 모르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 커플이 결혼고사를 한번 풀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어요. 서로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도 알고 또 어떻게 맞춰 나가면 되는지.
이 제품은 빌러버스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빌러버스 결혼평가원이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이거를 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아마 하단에 링크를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도 말고 약간 개그는 개그일 뿐 하나의 서로를 확인하고 또 얼만큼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사랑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그래서 결혼은 하는 걸로?
칠 년 후에 다시 풀어야 돼 이거.
<laughs>